안녕하세요. 선화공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단백질 보충제 세계 1위인 뉴트리라이트의 단백질 프로틴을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앉았습니다. 제가 이 제품을 접하게 된 동기가 있는데요. 작년에 저희 딸이 6학년이었는데 가까운 그 동네 보건소에 갔었거든요. 가서 인바디를 찍었는데 인바디에서 단백질하고 무기질이 굉장히 부족하다고 나온 거예요. 이게 이제 작년에 그 찍었던 인바디 검사인데 여기 보면은 단백질, 무기질이 부족한 걸로 나오고, 그래서 성장 점수가 96점이에요. 이게 100점 만점이 아니에요. 100점보다 더 높은 아이들도 있더라고요. 단백질과 무기질이 부족하니까 체중도 저체중으로 나오고 근육량도 좋지 않아요. 체지방 지수도 좋지 않고, 그래서 평균적으로 저체중에다가 허약하다, 이런 결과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상담 선생님께서도 단백질량이 부족하면은 키 성장에도 영향을 미친다. 그래서 좀 고단백, 그 단백질을 좀 먹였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사실 매일 고기 반찬을 주거든요. 아니, 근데 단백질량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좀 당황을 했죠. 근데 이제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음식만으로는 좀 부족하니까 음식을 또 평상시에 단백질 섭취를 하잖아요. 그거를 고려해서 고단백 단백질을 좀 제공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제가 찾아봤는데 이제 단백질이 동물성하고 식물성이 있는데, 동물성은 왜 헬스장에서 막 이렇게 근육 부락부락 이렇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이제 동물성이고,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요거거든요. 뉴트리라이트 프로틴 단백질인데, 얘는 보면은 여기 보면은 밀, 완두콩, 그 다음에 대두가 함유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순 식물성이죠. 그리고 얘는 또 9가지 그 필수 아미노산과 11가지 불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, 현대인의 이제 그 단백질은 필수 영양소잖아요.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저희 딸 때문에 이걸 알아봤었고, 또 이걸 알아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지금 갱년기인데 <laughs> 50대 중년, 50대를 바라보는 중년이거든요. 근데 사실 저도 그 디스크 증상이 좀 있는데, 제가 그 디스크도 왜 뼈 근처에 있는 그 근육량이 좀 모자라고 근육량이 무너지니까 뼈를 지탱을 잘 못 해주니까 되게 많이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저희 시어머니 같은 경우도 근육량이 너무 모자라서 병원에서도 근육량을 키워야 된다, 단백질을 보충을 해줘야 된다는 이제 처방이 나왔고, 또 본인도 이렇게 어디 더 다니시다가 보면 이제 넘어지실 때가 있는데, 그때 보면은 거의 뭐 체화가 진짜 골절 아니면은 심할 때는 막 뼈가 으스러지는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이제 저의 이제 이거를 듣고서 이제 이걸 드시고, 또 저희 아이도 키 성장과도 관련이 있고, 그리고 또 지금 중학생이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활동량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성장기 어린이나 청소년들, 또 임산부들은 더 많이 필요하고, 또 요즘에 현대인들이 굉장히 불규칙적인 식습관을 갖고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단백질 섭취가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, 그리고 또 저 같은 아까 중년들도 매우 필요하다는 거. 그래서 저희 아이는 실제적으로 이거를 먹고 키가 한 6개월 만에 한 그래도 5cm, 6cm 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요거를 키 성장에 이제 아이 때문에 먹였는데, 여기다가 저는 이제 좀 더 근육을 잘 키울 수 있는 식이섬유를 좀 더 첨가해서 먹였거든요. 그리고 거기다가 유산균까지 같이 해서 먹이니까 일단 장도 좀 튼튼해지고, 또 단백질 보충으로 해서 근육도 좀 단단해지고, 그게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한번 이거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. 요거 보면은 제가 이제 이미 요거는 좀 딴 거예요. 보면은 요렇게 딱 밀봉 상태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요 보면 이렇게 손잡이 요게 이렇게 돼 있어갖고 이 통 잡기도 아주 편리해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 요 안에는 요렇게 가루 성분, 미숫가루 같죠? 요런 걸로 되어 있는데, 저는 이제 여기다가 수저를 꽂아놨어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저로 해서 한 2스푼, 우리 성장기 우리 딸은 3스푼 정도를 이거를 먹어요. 근데 이제 요게 사실 맛은 고단백 단백질이라서 그닥 그렇게 맛이 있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한 베지밀 같은 그런 좀 밋밋한 맛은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이게 칼로리가 굉장히 낮아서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이걸 갖고 요런 이제 보틀병에다가 하루 종일 이제 물 많이 넣어갖고 그걸 마시더라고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다이어트 효과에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그 지인은 한 3개월 만에 5kg 정도를 뺀 것 같아요. 네. 이게 포만감이 굉장히 많거든요. 저도 하루 중에 이제 운동하고 나서 조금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 좀 배가 고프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좀 먹지 않고 요거를 이제 한 스푼 더 타서 그냥 좀 요기하는 식으로 해서 먹으면은 그 포만감 때문에 굉장히 좋더라고요. 네, 이게 이제 그 식물성 고단백질, 순식물성 단백질인데, 이거를 이제 저는 이제 꾸준하게 좀 복용을 해서 좀 근육도 튼튼해지고 저희 아이는 또 키 성장도 하고, 네, 앞으로 좀 더 건강하고 튼튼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